복소수를 극형식으로, 극형식을 복소수로 바꾸는 방법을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우선 복소수를 입력할 수 있게 모드를 컴플렉스 2번 복소수 모드로 바꿔줍니다. 2번. 그럼 이제 복소수를 입력해 볼게요. 1 플러스 Shift I 곱하기 1 이렇게 하면 1 플러스 J 1에 복소수를 입력을 했는데 이 결과를 토대로 Shift 2번을 누르시면 이런 창이 떠요. 이때 극형식은 3번에 해당이 되므로 이 3번을 눌러줍니다. 등호 해주시면 이렇게 루트 2, 위상은 45도인 결과가 나왔죠. 이제 이 극형식을 복소수로 바꿀게요. Shift 2번 눌러주시면 복소수 모드는 4번이 되겠죠. 4번을 눌러줍니다. 마찬가지로 등호 눌러주시면